자, 이번 시간에는 코시의 적분 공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코시의 적분 공식에 대한 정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D가 단일 연결 영역일 때 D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F가 미분 가능하면 그러면 D에 놓인 닫힌 경로 감마와 그 감마의 상에 놓여있지 않은 지 영에 대해서 그림과 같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영에 대해서 그 지 제로 빼기 지 제로, G 빼기 지 제로분의 에프지를 감마에서 선적분한 것에다가 앞에 이 파이 i분의 일을 곱한 이 값. 앞에서 이 식에서 에프지 대신에 일이 되면은 일이면 그러면 이 값이 바로 감마가 지 제로를 회전하는 이 지표 회전수, 이 지표라고 했는데, 그래서 일 대신에 에프지가 되면 그러면 앞에 지표 앞에 에프지 영이 곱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식은 이 오른쪽을 보면 곡선을 따라서 곡선을 따라서 자, 이것을 이렇게 선적분을 한 것을 앞에 이 상수를 곱하면 그러면 이 G, 지 제로는 예, 곡선의, 어, 곡선의 상에 있지 않은 지 제로인데 곱하기 이 지표가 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 이것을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경로 알 이를 G를 중심으로 해서 회전을 하는데 이 반지름을 갖다가는 충분히 작게 잡으면 그러면 경로 알 일이 이 원래 이 감마와 만나지 않게 할 수가 있죠. R, R을 충분히 작게 잡으면 이 원래 곡선과 만나지 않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예제에서 했던 방식으로 해서 감마에서의 이 함수의 선적분은 감마 일에서의 이 함수의 선적분에다가 이, 감, 이 지표를 곱하는 것과 같죠. 자, 오른쪽에서 만약에 이 곡선이 감마가 지 영을 이렇게 두 바퀴 회전을 했을 때 한번 이 상황을 보면, 그러면 감마에서 이 부분을 선적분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 곡선을 두 개를 도입을 하겠습니다. 감마 쓰리는 이렇게 가는 곡선, 이렇게 왔다가 다시 제자리로 왔죠. 감마 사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제자리로 왔습니다. 이럴 때 감마에서의 선적분은 감마 삼에서의 선적분과 감마 사에서의 선적분의 합과 같죠. 왜냐면은 감마 삼에서의 선적분을 보면, 자, 이 부분은 이 감마 이, 이 부분에서 곡선을 따라서 선적분할 때 감마와 같은 부분이 됩니다. 여, 여기까지 감마와 같은 부분이 되고, 자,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다른데 이 부분이 생겼는데, 자, 이 부분과 감마 사에서의 선적분 할 때 이 부분은 서로 겹치는데, 감마 삼에서 선적분할 때는 이쪽으로 오면서 선적분이고 감마 사에서 선적분은 반대 방향으로 가서 선적분이기 때문에 이 선적분 값이 서로 상쇄가 돼서 이 부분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감마 사의 나머지 부분은 감마에서의 부분과 같죠. 그래서 적분을 하면은 그럼 이 적분은 서로 겹치는 부분이 상쇄가 되고 나머지는 감마의 선적분과 같기 때문에 이 선적분의 합은 감마의 선적분과 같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본 것처럼 감마 삼에서의 선적분, 이 감마 삼이 이건데 이 선적분은 코시 정리에 의해서 이 감마 일, 감마 이 선적분과 같게 됨을 알 수 있고, 감마 사의 선적분도 앞에 증명 방법과 마찬가지로 감마 일에서의 선적분과 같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 선적분이 감마 일의 선적분 이 합과 같는데, 근데 이게 이제 이게 두 번 더해졌는데, 그림에서 두 번 더해졌는데 이 감마가 지 영을 두 번 회전을 해서 이게 두 번 더해졌습니다. 반대로 회전을 했으면 이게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번 회전을 할 때 봤는데, 일반적으로 n번 회전을 할 때 이 등식 감마에서의 선적분은 감마 일에서의 선적분 앞에다가 감마 어, 지 제로에 대한 감마의 이 지표 회전수가 곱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따라서 이제 앞에 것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 저 이 선적분, 감마 일에서의 선적분만 계산을 할 수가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감마 일에서의 선적분, 이 함수에 대한 선적분을 계산을 하겠습니다. 근데 감마 일에서의 이 부분의 선적분은 우리가 어, 이 분자 부분에 에프지 영 더하기 에프지 빼기 에프지 제로로 나눌 수가 있죠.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적분의 선형성에서 이렇게 나누면, 그러면 이 앞부분은 에프지 제로가 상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빠져나오면 이게 이제 어, 이파이 i가 되죠. 그래서 앞부분은 계산이 되고 뒷부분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목표가 이 뒷부분이 바로 영이라는 것을 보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이 영이라는 것을 이제 보이겠습니다. 자, 뒷부분이 영이라는 것을 보이면 되는데, 이것을 보이기 위해서 자, 임의의 양의 실수를 엡실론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f는 미분 가능하므로 어, 지영에서 특히 연속입니다. 따라서 임의 엡실론에 대해서 자, g가 지제로까지 거리가 델타보다 작으면 에프지가 에프지제로까지 거리가 엡실론보다 작게 되는 그런 양의 상수 델타가 존재하죠. 지제로에서 연속이니까 연속의 정의에서 이런 델타가 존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S를 양의 상수인데 이것을 이 R과 이 델타 중에서 R과 델타 중에서 작은 것 중에보다 더 작은 어떤 양의 상수를 S라고 임의의 S를 택합시다. 그러면 이 S에 대해서 이 곡선, 이 곡선은 지제로를 중심으로 해서 반지름이 S인 곡선인데 한 바퀴 이렇게 도는 이 감마 이를 이렇게 놓읍시다. 그러면 코시 정리 그 방법에 의해서 이 함수의 감마 일에서의 선적분은 감마 이에서의 이 함수의 선적분과 같죠. 코시 정리에 의해서 그 방법에 의해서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마 일에서의 이 함수의 선적분은 감마 이에서의 선적분인데 이 절대값을 씌우면, 자, 이 선적분의 절대값은 이, 이 함수 부분의 절대값에 절대값을 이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선적분한 이 선적분보다 작거나 같죠. 근데 위에서 S가 이 델타보다 작기 때문에 이 선택에 의해서 이 분자 부분의 분자 부분은 이 엡실론보다 작습니다. 분자 부분은 엡실론보다 작게 되고, 아니야, 분모가 엡실론보다 작게 되고, 분자는 지 마이너스 지제로가 S 상수죠. 이 분자는 상수입니다. S. 그래서 이, 이 값이 S분의 엡실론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작은 거 놓고 이 상수를 빼내면 이 나머지 부분은 곡선의 길이죠. 이 곡선이 반지름이 S인 어, 원이기 때문에 곡선의 길이는 이파이 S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이제 S가 상수가 되면 이파이 엡실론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부등식이 생기는데 이 부등식은 엡실론이 임의의 양의 실수죠. 임의의 양의 실수에 대해서 성립이 되려면 이 부분이 이제 그 복소 상수인데 임의의 양의 실수, 엡실론이 아무리 작을 때도 성립이 되려면 이 부분이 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이 선적분, 이 복소 상수인데 이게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 코시의 적분 공식을 증명을 했습니다. 이 코시의 적분 공식이 이제 좀 복잡하게 앞에 이 지표가 곱해져 있는데 우리는 이제 많은 경우에 좀 단순한 경우를 많이 씁니다. 앞에 복잡한 경우보다는 이 단순한 경우. 자, 이, 이런 상황. 자, 이 영역 D에 중심이 G이고 반지름이 R인 이 열린 원판의 닫힘이 이렇게 포함된, 우리가 앞부분에서는 이 D가 D가 단일 연결 영역이라는 것을 정의를 했는데 이제 굳이 단일 연결 영역이라고 정의를 안 하고 그냥 영역이라고 정의를 하고 단 우리 그 선적분한 부분을 다 포함을 하는 그, 그 근방에서 단일 연결, 단일 연결 영역이 됨을 충분하니까 그것을 바로 이 중심이 지 제로이고 반지름이 D인 열린 원판의 닫힘을 포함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리고 함수가 이제 미분 가능하면 그러면 이 경로, 경로가 지 제로를 중심으로 해서 반지름이 R인 이 경로인데 이 한 바퀴 돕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았으면은 그러면 앞에 이 감마가 지 제로를 회전수가 일이죠. 지표가 일입니다. 앞에 이제 지표가 곱해져야 되는데 이게 일이죠. 그래서 일이기 때문에 이제 했을 때, 자, G는 여기서 G는 앞에서 G는 바로 이, 이 열린 원판의 그 임의의 점이죠. 그래서 앞에서 이 G에 대해서 코시의 적분 공식을 적용을 하면 바로 이렇게 되죠. 에프지 값이 이렇게 이 파이 i분의 일 그리고 더블유 마이너스 G 분의 에프더블유의 선적분 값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보기 좋은 이런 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제 이후에 이 식을 이용해서 이 복소함수에 대한 아주 많은 성질을 탐구를 할 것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